자격증 시험 공부가 알려주지 않은 확실한 지식을 확실하게 전달해드리는 채널 공대브로스. 오늘부터 세상은 이 영상을 본 공대생과 안 본 공대생으로 나뉘게 될 겁니다. 본인의 정체성을 가지기 위해서 첫걸음을 시작하신 공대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코로나라는 전례 없는 상황에 의해서 세상이 너무 원망스럽고 왜 하필 내가 입학했을 때냐고 원망하고 계실 겁니다. 너무나도 안타깝고 마음이 아프지만 이 상황 역시도 공학적 분석을 통해서 극복해야 합니다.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위로를 드리자면 역사 이래로 가장 효율적인 학교 수업을 받고 가장 공부를 열심히 할 세대가 될 여러분들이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극복해 나가고 장점과 단점을 분석해서 그나마 조금밖에 없는 장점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공대 공부에 대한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공부해야 할 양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고등학교 때 수학, 물리 재미있긴 했지만 완전히 정복한 학생은 굉장히 소수일 것입니다. 하지만 깜짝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이 3년 동안 배운 내용은 대학교에서 1시간이면 끝나버립니다. 너무하다고요? 서울대에선 1시간도 안 가르치고 심지어 고등교육과정을 벗어나는 내용도 이미 다 안다고 가정하고 수업을 나갑니다. 어쩔 수 없는 거죠. 두 번째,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물어볼 사람도 없습니다. 전국의 고등학생이 대학 입시만 바라보고 공부했기에 그 누구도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해서 아는 친구가 없습니다. 학원이나 과외 선생님이라도 있을까요? 잘 찾으면 있긴 하겠지만 학교마다 다르고 전공마다 다른 이 시장에서 여러분의 모든 과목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가르쳐주는 교수님은 어떠한가요? 고등학교 선생님은 여러분에게 알려주려고 했고 어떻게 하면 잘 가르칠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대학 교수는 잘 아는 사람이지 잘 가르치는 사람은 아닙니다. 차라리 책을 혼자 읽는 것이 나을 때도 있지요. 세 번째, 교과서가 너무 부실합니다. 일단 교수님 수업만으로 내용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교과서를 보려고 하는데 일단 영어고 한글 교과서를 보려고 해도 너무 부실합니다. 오타도 많고요. 또 가격은 너무 비싸서 여러 개를 구매할 수도 없습니다. 내가 아는 시험 공부 방법은 수업을 듣는다, 내용이 잘 이해가 가지 않는다, 참고서나 문제집을 사서 풀어본다, 해답지를 참고해서 개념을 익힌다, 기출문제를 풀어본다, 모르는 문제는 선생님께 물어본다. 이런 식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대학교 교과서는 답도 없고 심지어 틀린 내용의 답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물어볼 완벽하게 이해한 친구도 주변에 없죠. 특히나 요즘 같은 코로나 시국엔 말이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영상에 매우 잘 오셨습니다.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은 동기들보다 앞선 건 물론이고 선배, 후배, 어느 세대보다도 실력 있는 세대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싸강을 듣기 전 예습을 해야 됩니다. 예습이 뭐냐고요? 선행학습 외에 진짜 예습은 한 번도 안 해봤을 겁니다. 예습은 해당 내용을 혼자 독학하는 겁니다. 아니, 수업을 듣고도 이해가 안 가는데 수업을 안 듣고 독학한다고? 완벽히 내용을 익히라는 게 아닙니다. 완벽히 내용을 익히는 것을 시도하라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습 없이 강의를 들은 기억 이제 다들 있으시죠? 강의 끝나고 머릿속에 뭐가 남았나요? 강의 듣기 전에도 알던 것들은 들어도 알고, 강의 듣기 전에 몰랐던 것은 들어도 모르는 상태일 겁니다. 심지어 더 심각한 상태일 거예요. 아는 것도 헷갈리고 무엇을 모르는지도 명확하게 모르는 상태일 겁니다. 보통은 이럴 때 문제를 풀면 해답을 통해서 명확해지는데 문제는 더 나를 혼동스럽게 할 뿐입니다. 해답 또한 없고요. 응? 그러면 수업 왜 들었죠? 그러게요. 수업 들은 그 시간만 날렸네요. 차라리 그 시간에 인강을 들을걸. 하지만 1, 2학년 때나 가능한 이야기지 3, 4학년은 인강도 없습니다. 여기서 예습은 왜 이 상황에 도움이 되는 걸까요? 지금부터 예습의 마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습이란 수업 들어가기 전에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는 행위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는 혼자 독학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는 것과 독학을 백날해도 이해를 못하는 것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인강이 1시간짜리라고 공부하는데 1시간이 걸리는 건 누가 시켜서 강제로 인강을 들을 때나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다 이해한 건 싸강을 굳이 들을 필요도 없고요. 모르는 내용만 싸강 때 교수님 설명에 집중하면 됩니다. 아하, 예습을 하면 시간이 더 효율적이겠네? 맞습니다. 싸강이 아니었다면 여러분은 교수님이 수업하는 만큼 그 시간에 무조건 들어야 했을 겁니다. 예습을 했다고 해도 말이죠. 예습은 이 싸강 때문에 생긴 변화를 극대화시켜줄 겁니다.
두 번째, 싸강을 일시정지하며 들어야 됩니다. 대학교 과목은 매 수업이 매우 연관되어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집합을 몰라도 연립방정식을 풀 수 있었지만 대학교에서는 과목별로 연계도 심하고 수업별로도 연계가 심해서 한 수업을 놓치면 그 다음 수업들 다 이해가 안 가고 한 수업 안에서도 앞 10분을 놓치면 뒤 50분은 아무것도 이해를 못하고 필기를 열심히 할 뿐입니다. 필기는 왜 하나요? 사진 찍으면 되는데. 또 의미 없는 행동을 하느라 시간을 버리고 계셨군요. 아니, 그러면 애초에 뒤 50분 수업은 왜 듣나요? 이해도 못하고 그냥 음악 듣는 느낌으로 귀에 소리만 듣는 건데. 아름다운 소리라고 하기만 하면 몰라. 기존의 학생들은 예습을 못하면 뒤 50분은 싸그리 날렸고 시험 기간이 와서 공부하기 전까지 모든 수업은 그냥 출석 체크하러 가는 것 뿐이었습니다. 내용을 모르고 한 필기는 맞는 소리를 적은 걸까요? 교수님 PPT에 오타라도 하나 있었으면 잘못 이해한 것 때문에 얼마나 돌아가는데요. 내용을 모르면 그대로 받아 적는 것조차 제대로 못합니다. 하지만 싸강은 다릅니다. 여러분이 교수님 강의를 일시정지할 수 있어요. 앞에 10분 못 알아들었는데 굳이 출석 체크 때문에 나머지 50분을 앉아서 버리지 않아도 돼요. 이해 안 가는 부분 블로그 찾아보고 유튜브 찾아보고 이해한 다음에 넘어가세요. 한 수업 시간에 4시간이나 걸렸다고요? 이렇게 안 했으면 여러분은 1시간 수업에서 10분 못 알아듣고 50분 버렸고 뭘 모르는지 몰라서 다른 인강 듣느라 또 시간 버렸고 하나도 뭔지 몰라서 다시 찾아보느라 또 버렸고 교수님 강의 다시 시험 전에 듣느라 시간 또 버릴 겁니다. 이러니 또 공부하는데 시간이 부족하지. 세 번째, 함께 공부해야 됩니다. 대학교 시험은 고등학교와 다르게 인맥 싸움입니다. 고등학교 때 좋은 학원 다니는 느낌이 되려나요? 혼자서 이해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는 것들 절대 쉬운 거 아닙니다. 뉴턴이란 대학자가 몇십 년을 고민해서 나온 이론이고요. 옴이라는 대학자가 또 몇 년의 실험 끝에 찾아낸 법칙입니다. 여러분이 뉴턴보다 옴보다 똑똑한가요? 혼자 공부했다는 것도 결국 혼자 인터넷 찾아서 혹은 좋은 책을 찾아서 이해한 것뿐입니다. 함께 공부하면 좋은 자료를 찾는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함께 공부하며 얻는 또 장점은 공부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모두가 고민하는 건 고민을 짧게 했냐 길게 했냐 차이지 아무리 천재도 다 고민했던 내용입니다. 꼭 우리 학교가 아니어도 됩니다. 함께 고민하고 같이 같은 내용을 공부할 친구만 있으면 됩니다. 단 매일 그 친구에게 얻기만 하면 그 친구는 점점 당신과 공부하는 것을 원치 않을 겁니다. 본인도 더 열심히 해서 도움을 줘야겠죠? 그렇게 그 그룹은 학교에서 가장 공부 잘하는 그룹이 됩니다. 싸강이라 동아리도 못 들어가고 난 아싸라 선배도 없다고요? 그건 제가 해결해드리죠. 댓글에 400명이 넘는 공대생들이 모여있는 오픈 카톡방 주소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숙제만 해결하는 게 아니라 학년별로 서로 다른 공부방도 알아서 만들고 진로 비슷한 친구들끼리 알아서 오카방도 만드세요. 어차피 익명의 얼굴도 안 보이잖아요. 뭐가 걱정이죠 도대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들은 제가 말한 세 가지를 실천하신다면 지금 경쟁자들보다 잘하는 것은 물론이고 이전 5년, 이후 5년 그 누구보다도 실력 있는 세대가 될 것입니다. 코로나 기간이 끝나는 순간 동아리, 연구실 인턴 등을 자유롭게 컨택해서 같이 깜짝 놀라게 해주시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완전 기초가 없는 친구들을 위해서 별도로 강의를 준비했으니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함께 하시죠.